우선 머리카락을 준비해주세요. 머리카락이 없으면 머리를 묶을 수 없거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옐언니입니다. 아하, 여러분 오늘은 제가 A~yo 틱톡 트렌드 머리묶기 편! 오, 와우! 틱톡 영상에서 되게 인기 있었던 머리묶기 동영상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그럼 당장 해보도록 할까요? 까가! 첫 번째로는 바로 요 머리 묶기를 해볼 겁니다. 아주 간편하게 하나로 머리를 묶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. 머리끈이 없을 때 아주 쉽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이다 이 말씀이지. 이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막 머리카락이 거슬럭거려서 머리를 묶어야 되는데 머리끈이 없잖아. Oh my god! 이럴 때 아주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아! 한번 잘 따라해보세요. 자, 우선 머리카락을 준비해주세요. 머리카락이 없으면 머리를 묶을 수 없거든요. 헉! 자, 평소에 머리를 묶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로 잡아주세요. 잡은 부분 위에 구멍을 만들어줍니다. 구멍을 만들어주세요. 이 잡고 있는 머리를 이렇게 넣어주면 벌써 끝났다고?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로 이렇게 묶는 척을 해주세요. 이 가운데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구멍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구멍. 여기다가 잡고 있던 머리를 쑥 넣어버리면 끝! 이렇게 하면은 머리끈 없이 머리 묶기 대성공. 와우! 근데 이 머리는 이제 아무래도 머리끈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막 격하게 움직이면 막 쉽게 풀려요. 그 점을 유의해 주시고요. 약간 단발머리라서 머리가 안 묶이는 분들이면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헉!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머리 묶기로 가볼까요? 까가! 두 번째 영상은 이렇게 보시면은 양갈래를 묶어줬는데 이 끝에 머리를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머리 묶기 방법인 것 같아요. 이제 저도 평소에 따은 양갈래 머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 끝에 고무줄로 이렇게 묶잖아. 근데 그 고무줄이 약간 비기 싫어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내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돌돌 감싸서 묶어주면은 더 이쁜 머리를 만들 수 있겠지? 그러면은 당장 해볼까요? 일단 저 평소에 따은 머리도 어떻게 묶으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머리를 이 정수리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을 이렇게 나눠요. 대충 느낌상 반을 가져옵니다. 머리를 이렇게 딱 반을 잡고 세 등분으로 나눠줘야 되는데 아주 균일한 양으로 세 갈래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세 갈래로 나뉘어졌는데요. 이 바깥쪽 머리부터 머리를 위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묶는 스타일. 꽉! 꽉! 꽉꽉 묶어줍니다. 꽉꽉. 이렇게 해야지 잘 안 풀려요. 어. 고무줄로 머리를 묶어주면 됩니다.
짠! 양갈래 완성! 하나로 머리를 묶거나 그냥 양갈래 여기다 묶거나 할 때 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잘 응용해보세요. 이렇게 지금 머리끈으로 묶어놓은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좀 더 귀엽게 만들어 볼 거야. 아, 너무 확대해서 무서운가요? 미안해. 우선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U핀 있어요, U핀. 이렇게 U자로 생겼는데 일반 실핀은 이렇게 생겼죠? 확연히 달라요. 이 U핀을 찾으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이 U핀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 고무줄 안쪽으로. 이렇게 고무줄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. 이 뒤쪽에서 머리카락을 조금만 가져와주고 이거를 이렇게 둘러줍니다. 이렇게 둘러준 다음에 여기 사이에다가 이 두른 머리카락을 여기다 쏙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 밑으로 쏙 빼주면은 완성! 와우! 고무줄이 아닌 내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머리를 묶을 수 있습니다. 괜찮은가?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. 세 번째 머리 묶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짜잔! 이렇게 제가 고양이 귀 머리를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언니 그 머리 어떻게 묶는 거예요? 라고 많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. 이 외국인분의 영상을 보고 한번 묶어본 건데요. 제가 여러분들께 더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맨 위에 머리 이 정도 좀 작게 조금만 잡아주세요. 그리고 얘를 촘촘하게 따줘야 됩니다. 이것도 세 갈래로 나눠주고요. 아주 촘촘하게 따줘야 돼요. 얘는 좀 느슨하게 따면 안 되더라고. 꽉! 꽉 집어서 머리를 꽉! 꽉 따주세요. 다 묶었으면 여기도 고무줄로 고정을 해주시고요. 어때? 나 이뻐? <laughs> 이 반대쪽도 또 묶어줄게요. 꽉! 꽉 묶어주면 돼요. 꽉꽉. 이거 혼자서 못 하시겠는 분들은 이걸 어머니한테 보여주세요. 그리고 엄마한테 묶어달라고 하는 거야. 우리 이쁜 자녀분의 머리를 묶어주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두 개를 묶었죠? 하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. 여기서 하나 더 해야 되죠. 바로 밑에 있는 머리를 이만큼 잡아서 여기도 똑같이 따줘야 돼요. 다시 꽉꽉 묶어줄게요. 짠! 위아래로 이렇게 두 개의 따은 머리가 생겼어요. 그럼 이쪽도 다시 마저 묶고 올게요.
A few inches later.
이렇게 총 네 가닥의 따은 머리가 완성이 됐는데요. 이거 묶는 거 더럽게 힘드네요. 어우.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고양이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. 어떻게 만드냐? 이렇게 따은 두 가닥의 머리를 이 정도에서 머리를 두 개를 묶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묶어줄게요. 묶어버려. 좋았어. 이제 이 윗부분에 있는 머리 있죠? 이 머리를 이렇게 빼주는 거야.
이렇게 빼주면은 이렇게 귀처럼 머리가 이렇게 솟아나요. 오, 반대쪽도 똑같이 빼줄게요. 오! 이제 너무 많이 뺐다 싶으면 다시 이걸 당겨가지고 좀 넣어 넣어. 귀여운 고양이 머리 완성! 되게 귀엽지 않나요, 이렇게? 이 머리의 꿀팁은 여기 머리를 아주 꽉 꽉 묶어줘야 되는 게 팁이에요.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의 머리를 따버리면은 안 됩니다. 최대한 적은 양으로 꽉꽉 묶어줘야지 이쁘게 고양이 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예! 좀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생일이나 특별한 날 이렇게 머리를 묶으면 아주 귀엽겠죠? 아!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A~yo 틱톡 트렌드 머리 묶기 편을 한번 다 해봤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머리 묶기를 가장 해보고 싶은가요? <laughs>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안녕.